세계 선교. 예수께서 나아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대위임령이 부활로부터 나온 것이라는 점은 중요하게 관찰해야 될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야 온 세상에 대한 권세를 주장하실 수 있었고 그 이후에야 제자들을 세상으로 보내실 수 있었습니다. 바로 부활이 이 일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는 네덜란드 선교위원회의 위원장을 지낸 요하네스 블라우가 교회의 선교적 본질이라는 책에서 주장한 논지이기도 합니다. 그는 구약시대 선지자들이 가졌던 말세에 대한 비전은 모든 민족이 예루살렘으로 모이는 것이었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시온산이 모든 산들 위로 높임을 받을 것이고 모든 민족이 강물처럼 그리로 흘러들 것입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에서는 그 방향이 반대로 바뀌었습니다. 선지자들의 구심적 선교 의식은 이제 원심적 선교 활동으로 대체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모든 민족이 교회로 흘러 들어오는 대신 이제 교회가 모든 민족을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변화의 전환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부활입니다. 온 세상에 대한 권세를 주장하실 수 있는 부활하신 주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모든 민족을 향해 가라는 명령을 하심으로 그 권세를 행사하셨습니다. 블라우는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선교는 주 되신 그리스도의 파송 명령이다. 온 세상에 대한 예수님의 권세와 온 세상을 향한 교회의 사명은 성경 전체에 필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니엘 칠 장에는 인자가 권세를 얻음으로 모든 민족이 그분을 경배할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빌립보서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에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가운데 가장 뛰어난 이름, 즉 최상의 계급을 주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모든 사람이 그분에게 무릎 꿇고 모든 입이 그분을 주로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온 천하 만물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께 경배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